자, 삼성전자와 종합지수들 리뷰 가볍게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삼성전자는 사만 칠천 원 이상은 뭐 절대 안 본다. 예, 뭐 말씀대로 이제 거기서 막혔고, 막혔고, 종합지수가 그 이제 저기 삼월 중순에 다음 주죠. 다음 주에 quadruple witching day. Quadro, 왜 quadruple이냐면 선물, 선물, 옵션, 그다음에 주식 선물이요. 예, 주식 선물도 있죠. 삼성전자나 중요한 저 주식들. 예, 주식 선물, 주식 옵션. 예, 요 네 종목이 만기를 맞는다고 해서 그래서 quadruple이에요. Quadruple. 소리 잘 들립니다. 예, 네, 이른바 네 마녀의 날이라고 흔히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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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종목의 만기를 맞는 날. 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걸 앞두고 있어서 종합지수 관점에서 제가 이제 어제도 이렇게 다 설명해 놨는데, 네, 그래서 이미 종합지수는 저기, 어, 조정기에 접어들었다. 다만, 조정의 폭이 깊을지 얕을지는, 예, 좀 알 수가 없는데, 제 생각에는 아주 그렇게 깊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현재. 왜냐면 요게, 예, 종합지수 관점에서도, 예, 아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예, 반등 reversal을 만들어 놔가지고, 내리고 조정 주고 이렇게 내리다가 이번에 이제 이렇게 올렸죠. 올리면서, 네, 상승 reversal 쪽으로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 삼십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 정도로 이제 보고 있어요. 종합지수는 이천백이 쉽게는 안 깨질 가능성이 높다. 예, 이천백 한, 뭐 한 십 수준에서 조금 뭐 얕게는 이천백 한 사십 수준, 네, 한 이 정도 수준까지가 지금 제가 그 분, 분홍 무슨 색이죠? 하여튼 뭐 여기 굵은색 네모칸 쳐놨죠. 아마 이 정도 수준까지는 조정 정세를, 예, 펼칠 공산이 크다. 지수를 움직이는 대표적인, 예, 이제 흐름들은 아시다시피 뭐 삼성전자라든가 시가총액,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예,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이제, 예, 이미 조정이 시작됐죠. 그래서 이제 지수처럼, 예, 지수는 잘 기억해 두세요. 이천백, 하여튼 이천백 초반에서부터, 예, 그게 이제 이번에 바닥 찍고 올렸던 폭에 거의 오십 퍼센트 영역입니다, 여러분. 오십 퍼센트 영역. 예, 그러니까 아마 절반 수준 정도는까지는 최대, 예, 조정이 있을 수가 있다. 하지만 여기서는 아마 다시 매수가, 예, 매수가 아마 굉장히 그 강하게 붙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지수도, 지수는 조금 쉬어가는 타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범위가 이천백십 뭐 수준에서 한 이천백사십 수준, 예, 그 정도 선에서 종합적, 종합지수는 아마, 예, 지지가 될 거다. 지금 현재 이천백칠십구니까 뭐 퍼센트로는 한 이 퍼센트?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뭐 조정 받으면, 예, 그 정도 받으면은 뭐 특별히 무리 없이 아마 소화가 될 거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이렇게 거의 종합지수하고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가 보시면 거의 모양이 똑같죠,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 이번에 올린 폭에 이렇게 <clears throat> 이번에 올렸던 폭의 위치, 위치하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종합지수 위치, 예, 삼성전자가 조금 더, 조금 더 내려왔죠. 잘 보세요. 여기와 여기. 예, 그래서 아마 그 삼성전자도 현재 제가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판단하기로는 <clears throat> 삼성전자 현재, 예, 판단하기로는 예, 한 사만 이천 원 수준이에요. 딱 여기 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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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예, 여기 여러분 갭 있죠, 갭. 뭐 항상 갭을 메우는 건 아니지만, 예, 딱 비율과 make sense가 되는 자리, 예, 한 오십 퍼센트 영역이면서 여기 갭들이 이렇게 메워지는 여기 이쪽 갭, 예, 여기 메워진 이 영역, 예, 이 정도를 이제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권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사만 이천이백 원 수준, 예, 그 정도를, 그 정도 아래로는 적극 매수하는 걸로 삼성전자는 전략을 잡고 있어요, 현재요. 예, 삼성전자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예를 들면 삼성전자 이외에 뭐 지수를 움직이는 종목들 뭐 많죠. 예를 들면, 예, 대표적으로 시가총액 이 등, 예, 시가총액 종목들, 이게 시총순으로 나, 안 나왔네. <clears throat> 시총순 나왔으면 좋았는데, 시가총액 했던 코스피 백을 가지고 여러분 한번 보시, 보시면, 뭐 대표적으로 보면 현대차다. 예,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렇게 올린, 올린 폭에, 예, 적어도 오십 퍼센트 내려와야 돼요. 왜냐면 현대차가 뭐 수소차 테마 이런 걸로 해가지고 뭐 조금 반등을 했지만 실적은 헐, 삼성전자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삼, 현대차도 현재는 거의 뭐 한 약 한 십만 팔천 원에서 한 십일만 이천 원 사이, 이 수준까지 아마 조정을 저는 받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현대차도요. 예, 그 다음에 코스피 백 종목 중에서 뭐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희, 전부 다 희흥이네. 이게 코스피 백입니다. 백이니까 뭐 일 등부터 백, 백 위까지죠. 음, 이게 시총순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는데. 예, 하여튼 뭐가 됐든 뭐, 예, 예를 들면 삼성전기다. 예를 들면 삼성전기. 예, 삼성전기다. 얘도 이번에 이제 반등폭이 크지 않았지만, 예, 이 반등했던 폭에 현재 벌써 이미 오십 퍼센트 내려와 있죠. 삼성전기도 이미 지수, 지수의 조정들은 시작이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삼성전기도 지금 현재, 예, 이 정도 영역에서 이제 다시 재매수 구간이고요. 작년에 실적이 좋았으니까. 그 주-, 현재 지수를 움직이는 종목들은 그렇게 이미 조정이 시작됐다. 어, 예를 들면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예, 이번에 이제 실적들이 뭐 그래도 나쁘진 않았지만 실적들이 그래도, 예, 저기 나쁘지 않았던 그런 종목들이죠. 얘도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번에 올림폭에 예, 적어도 오십 퍼센트 근처까지. 그래서 예를 들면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한 이십구만 이천 원대 그 정도 영역을 보고 있고, 또 뭐 지수 관련된 게 뭐가 있나요? 한국전력은 안 삽니다. 한국전력은 실적 개판이에요. 이게 거의 끝물일 거라고 봅니다. 하, 하, 한국전력은 지금 안 내려오죠? 한국전력은 이번에 실적이 거의 한 오조 원대 저기 작년에 영업이익 까먹었어요. 한국전력은 이, 여기서 에이비씨 다 만들고 그냥 꼬꾸라질 거로 봐요, 보여줘요. 한국전력은 관심, 관심 종목 제외입니다. 예, 그렇게 보고 있고, 시총 상위 종목들 뭐 예를 들면 뭐 뭐가 있죠? 뭐 대부분이죠. 네, 개 중에서 뭐 그동안 반등이 좀 약했던 놈들은 계속 추세는 이어지고 있어요. LG 디플도 우리가 지난번에 만 구천사백 원 들어가지고 아직은 뭐 차익실현 안 하고 있는데, 예, LG 리플 같은 경우도 블라블라 계속 더 갈 가능성이 높고요. 지수에 지대한 영향력을 안 미치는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은 조금 더 그냥 갈 거라고 보고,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인 지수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이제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눌림목에서 잘 기다려야 되겠죠.